아, 걸었다. 장어다. 와요, 나와요. 장어 나옵니다. 오, 크다. 야야야. 오, 예. 오, 장어 나오네요. 납장어 나옵니다. 비 와서. 자, 한 수 걸었습니다. 장어. 자리 한번 옮기고 또 입질 없어서. 오, 입질 왔어요. 물이 많이 흘러가네요. 생각보다. 안 흘러갈 줄 알았다. 아니, 한번 안 흘러간다는 건 아니고 <laughs> 많이 흘러갑니다. 많이 흘러가네요. 자, 오늘은 미꾸라지. 좀 장마철이니까 좀 미꾸라지가 많이 수로에서들 움직이니까 미꾸라지가 나을 것 같아서 미꾸라지 이렇게 등깨기로 미꾸라지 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우, 덥다. 더워. 근데 괜찮을까 모르겠어요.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모래가 확 패어나가 가지고 물이 웅덩이가 없어진 것 같아요. 놔보겠습니다. 갓댕이로. 오우씨, 뭐야. 머리 푹 빼겠네. 물이 흐르기 때문에 맞은편에는 대각으로 멀리 던지는 거, 대각으로 던지는 건 괜찮은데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떠내려가서. 맞은편으로. 됐어. 거기는 떠내려가도 괜찮겠다. 이 정도 유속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막 뻘이, 야, 무지하게 배겼어요. 뻘이 얼마나 찼나?
됐어. 오늘 뭐 합니다. 입실. 입실해요. 뭐지? 아, 걸었다. 장어다. 와요. 나와요. 장어. 나옵니다. 오, 크다. 야, 야, 야. 오, 예. 오, 장어 나오네요. 납장어 나옵니다. 비 와서. 자, 한수 걸었습니다. 장어. 하얗네요. <laughs> 나왔습니다. 나와서. 납장어가 나옵니다. 납장어가. 야, 꿀꺽, 꿀꺽 삼켰네. 오케이. 자, 좋다. 한 마리 나왔어요. 아, 장어였어요. 이게 뭔가 했더니 입질을 계속 하는데 장어네요. 나옵니다. 납장어. 드디어 납장어가 나옵니다. 한 마리 잡았어요. 이게 다 장어였네요. 난 뭐가 자꾸 입질을 하나 했더니 망둥어인 줄 알았더니 장어네요. 납장어가 나온다. 이렇게 흐르는 날은 뭐 경계심이 적을 것 같아요. 뻐리. 자, 계속 나오게 생겼어요. 장어. <laughs> 계속 나오겠습니다, 오늘. 오후 3시. 좋다, 오늘. 아주 날 잘 잡았네요. 비가 와서 나올 것 같아서 왔더니 나오네요, 진짜로. 뭐야, 한 마리가 그랬나? 왜 또 입질이 없어? 하겠지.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, 비가 많이 내려서 바다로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아마 민물 장어들이 바다 근처에 있던 것들이 좀 많이 올라올 거예요. 깔은 지 5분도 안 돼서 한 마리 잡았어요. 낚시복이 방수가 되는 건데 실밥이 좀 먹어서 그런지 물이 새요. 그래서 그냥 혹시 몰라서 노란 우산 스피아로 가져왔어요. 노란 우산 몰라서 노란 우산 스피아로 가져왔어요. 노란 우산 입었더니 겉에다 입었더니 덥네요. 엄청 더워요. <laughs> 더워 죽겠습니다. 아주 겁나게 덥습니다. 갈증나네요. 물 좀 가져와야겠어요. 자, 한 마리 잡았는데 왜 입질이 없어? 납장어 좀 큰 거 나올 만한 수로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이동해야겠어요. 큰 거 나올 대로. 납장어 큰 거 잡았던 데로 가보겠습니다.
이렇게 <laughs> 두 대. 이게 또 생각보다 좀 잘 걸려요. 바닥이 지저분해서. 이렇게 하나. 이건 안 걸리네. 다행이구만. 여기서 <clears throat> 입질이 들어오면 낚시를 하고요. 안 되면 또 저기 태안권 저수지로 한번 이동을 하겠습니다. 두 대만 담궈서 한 3, 40분만 있으면 알아봐야, 30분만 있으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입질 하는지 안 하는지. 됐어. 오, 깊다. 오미 상당히 깊네. 됐어. 자, 이제 마냥 기다리겠습니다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입질 하는지. 아, 그래 바람이 좀 덜 불어서 할만하네요. 바람 불면 좀 힘들은데. 아, 완전 황토물 들었어요. 빨갑니다, 물이. 좀 어느 정도 깔아앉아야 좋긴 한데. 아, 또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. 흐를 때 장어 입질이 잘 들어오는데 지금 바닷물이 들어와서 그런지 물이 안 흘러요. 바닷물 들어온 것 같아요. 한 1시간가량 있어 봤는데, 아, 이게 입질이 없어요. 여기 물 흐를 때가 장어 입질이 잘 들어오는데 물이 안 흘러요. 지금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원래 이때 입질 들어오는데 안 들어오네요. 미꾸라지도 팔딱팔딱 하고만. <laughs> 자리 이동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AsiaProTV GF입니다. 오늘 안면도에 낮장어를 잡으러 갔다가 처음에 간 곳에서 낮장어를 한 마리, 한 300g 정도 한 마리 잡고 입질이 없어서 두 번째 수도권으로 이동을 해서 낮장어 낚시를 해봤는데요. 한 마리 나오고 그 후로 나오지 않아서 자리 한번 옮기고 또 입질 없어서, 입질 왔어요. 입질합니다. 오프닝 멘트 하다가 이거 못 잡았어요. 입질 왔는데. 야, 자, 환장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입질이 왔었어요. 오프닝 하다가. 저수지권으로 다시 이동을 해서 한번 장어 낚시를 해볼 텐데요. 큰 비가 내리고 나서 장어의 활성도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밤 이 저수지에서 장어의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프닝 중에 낚싯대를 쳐박았을 텐데 제가 오프닝 하다 못 봤어요. 그쪽 쳐다보고 하다가. 이 미꾸라지 먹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야, 이거 큰 입질인데 놓쳤네. 아, 쳐박은 거야. 오프닝 하다 못 봤네요. 야, 첫 입질은 또 이래서 놓쳐요. <laughs> 오프닝 중에 입질이 들어와서요. 야, 기다렸습니다. 아, 이 보고서 했으면 잡았는데 그랬습니다. 미꾸라지 빼먹었을 것 같아요. 좀 세게 쳤는데. 네. 아깝다. 지금 오프닝 중에 4번 때 아마 쳐박았을 거예요. 제가 자세히 못 봤어도 미끼를 빼먹었습니다. 미꾸라지 따갔어요. 아, 이 첫 입질 온 걸 놓쳤네요. 또 오프닝 하다가. 아, 참, 안 망했다. 입질 세게 들어왔는데. 참. 다 확인해보자. 어차피 한번 다 확인해야지. 응, 한다. 1번에 입질 왔어요. 다시 던져야겠어. 미꾸라지 확인하고 다시 던지겠습니다. 살았냐, 죽었냐. 응, 살아있지?